울산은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거의 매일 적게는 1명에서 많게는 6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이달 들어선 앞서 보신 것처럼 뚜렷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감염 확산을 막은 의미 있는 순간들을 되짚어봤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파란색 유도선을 따라 한 줄로 선 승객들이 질서정연하게 출입구를 빠져나옵니다. 한 승객이 줄에서 이탈해 다른 문으로 나가자 재빠르게 다가간 직원이 길을 안내합니다. 이처럼 승객들이 한쪽 출입구로만 다니게 해 열화상 카메라 화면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 하는 겁니다. 한 달 전만 해도 직원들이 열화상 카메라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 한눈을 파는 사이 발열자를 놓칠 수 있다고 UBC가 보도한 곳이지만, 이후 감시를 강화한 덕분에 무증상자였던 울산 1번 확진자를 발견하고 확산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 같은 경우에는 뭐 온도는 37.1도 정도밖에 안 되었지만은 일단 대구 쪽에서 왔었고 가까운 선별진료소를 가보기를 권했습니다. 예.
직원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집단 감염 우려가 나왔지만 추가 확진자를 막은 이손요양병원 역시 모범 사례. 모든 환자와 직원들이 이전부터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했고 확진 직원도 확진 판정 사흘 전부터 자가격리를 한 덕분에 최악의 위기는 막았습니다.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가 아닌 사람들은 무증상이면은 별도의 검체 검사를 안 해도 되지만은 본인은 혹시 모를 감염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병원 자체의 부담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부모상으로 대구에 머무르다 감염된 울산 24번 확진자는 원룸을 구해 스스로 자가격리에 들어가면서 완벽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24번 확진자가 자가격리했던 5일 동안 접촉한 사람은 단 한 명. 이 접촉자 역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직 방심하기엔 이르지만 울산은 크고 작은 노력들이 모여 대확산의 고비를 한 차례 넘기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